네, 그러시면은 주변에 좀 널리 널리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좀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황정민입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얼굴 뵙고 인사드리니까 너무너무, 예, 좋습니다. 아무튼 행복하고 그렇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, 코로나 때문에 계속 그 무대 인사가 취소되고 그랬었는데, 그나마 이 교섭 작품 하면서 이렇게 무대 인사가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, 예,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참 이렇게 뭐 이렇게 인사 잠깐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얼굴 뵙고 인사드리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큰 이 작품 하고 나서 큰 행복인 것 같아요. 아무튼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, 영화 보셨으니까 주변 분들한테, 예, 잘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그리고 하시는 일들 정말 다 잘 되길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